작업 방식은 간단해 보여도 영하로 떨어지는 날씨에 바다 한가운데서 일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겠더라고요. 자, 보이십니까? 그야말로 보물섬 남해에 보물 보따리가 열립니다.
오. 우와.
와, 풍성한 수확입니다.
네.
네, 일단 겉으로 봐서는 크기가 크죠.
네.
껍질을 까봐야
그런데요, 속도 이렇게나 알차더라고요.
보면?
꽉 찼습니다.
어, 예, 알차네요.
오, 예. 자, 요것도 그냥 갈 수는 없죠.
네. 바로?
그리고 가짜 멀린 거 이거.
<laughs>
오. 굴이요, 아주 짭조름하니 입맛이 달아서.
네.
굴 하나 먹이라고 먹고 싶은데.
그쵸?
제가 아니야, 한번 너무 농담입니다. 춥습니다. <laughs> 이제 작업선을 운반선에 매달아 이동하는데요. 아, 근데 이 지금 이 배가 이 큰 걸 끌고 가는 거예요? 네. 끌려가요, 이게? 오, 이게 끌려오네요?
오.
일곱 시간의 작업을 마치고 굴을 실은 배가 항구로 돌아옵니다.
야, 작은 배가 힘이 좋네요.
맞습니다.
네, 선장님이 굴을 많이 드셔서 그런가요? <laughs>
마을회관에서 저희를 반기듯 맛있는 냄새가 솔솔 풍겨왔는데요.
어우, 좋죠.
아,
굴전.
아, 좋은데요.
우와, 어머니! 오! 이야! <laughs> 아니, 뭘 이렇게 많이 하셨어요?
아, 예, 얼른 어디서. 예, 뭐, 할까 했어.
이야! 아니, 창선도에서는 늘 이렇게 차려서 먹습니까?
아니, 매일 이렇게 먹습니다. 이 신선한, 예.
굴 나올 철이면. 아버님, 여기서 뭐니 뭐니 해도 그래도 싱싱한 이 석화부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음, 진한 우유 맛이 나네요, 그죠? 아, 좋다, 이거. 또 이 싱싱한 굴에 이 갖은 채소 넣고 양념장에 버무리면요. 아, 이 군침 도는 분들 꽤나 많으실 겁니다. 지금 성세정 씨 벌써 군침 돌고 있어요.
아우, 버무리는 거. 어.
아, 전 지금 어지러워요. <laughs> 배고프고 어지러워요, 지금.
그 채소들이 딱 씹히고, 그리고 끝에 굴이 우유 맛이 촥 나오면서 음, 식감 좋네요. 어우.
여기서는 이 굴떡국을요.
네.
날이 춥고 이럴 때에는 떡국을 절개해서 잘 드세요.
음. 굴을 넣은 떡국 한 그릇에 추위에 온몸이 사르르 녹더라고요. 야, 창선도 계신 분들은 행복할 것 같아요. 이 바다가 주는 선물이 많잖아요.
바다에 주는 것도 많고 객지에서 많은 분들이 뭐 살기 좋다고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, 지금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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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오고 있어요?
예.
아, 저도 제이의 그냥 인생을 창선도에서 땅값 비싸지 않나요?
오십시오.
<laughs>